동그란 콘을 세워놓고 급격하게 회전을 한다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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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앞에 콘들을 하나씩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슬라롬이라 그러는데 전문 용어로 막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데, 와, 저 같으면은 불편해서 못 쓸 것 같아요.
그거 저도 봤어요. 막 이렇게 빙글빙글 막 돌더라고요. 네, 네. 네.
민경훈과 함께하는 홍천원모터스.
네, 안녕하십니까. 홍천원모터스입니다. 오늘 CFMOTO 코리아 대표님과 함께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대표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CFMOTO 코리아 대표 김성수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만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간?
네. 아, 그 겨울에 이 사륜 오토바이들이 사실 겨울이 제일 시즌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진짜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올겨울에 눈도 너무 많이 왔고, 대표님도 워낙 바쁘셨겠지만, 저희도 어떻게 이게 지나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시즌 좀 지나갔고요.
네, 네.
조금 여유로워졌는데, 그래서 한번 대표님이랑 같이 이제 ATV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는 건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한번 제가 대표님한테 한번 요런 자리를 한번 만들면 좋지 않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또 대표님이 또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예, 예, 예.
아유, 별 말씀이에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CF모토라는 제품을 어떻게 보면 물론 굉장히 많이 판매하는 대리점들도 있으시겠지만은 그 중에 또 하나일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 중에 하나 맞나요?
그럼요. 제일 저희 제품을 제일 많이 판매해 주시고, 또 뭐 애정도 가져주시고, 네.
<laughs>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네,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CFMOTO 물론 역사가 상당히 긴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CFMOTO 그 역사가 얼마나 될까요? 참.
지금 CF모토가 처음 탄생한 거는 1989년도에 만들어진 회사고요. 저희는 국내에 저희가 처음 CFMOTO 이제 500cc 그 ATV가 나와서 처음 수입한 게 2009년 6월 달 정도에 저희가 첫 ATV가 들어왔더라고요, 국내에. 그러니까 햇수로 지금 보면은 한 16년 정도?
16년.
네, 네.
와, 그렇군요.
CF모토 거만 들어온 게 저희 쪽에.
우리 대표님께서 먼저 하시고 싶은 이야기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 제품 홍보하려고 대표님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건 아니고, 고객님들한테 이제 그 정보를 좀 드리려고 저희는.
<laughs> 그렇죠. 네. 아, 정보를.
그러니까 이거는 좋고 이거는 안 좋고, 그다음에 브랜드들을 선택하실 때도 어떻게 선택을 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해보면 그 ATV를 구매하시는 이제 고객님들한테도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요.
ATV 관련해 갖고 유튜브 영상들 되게 많잖아요. 대표님도 보시나요?
네, 근 1, 2년 사이에 ATV 영상들이 엄청 많이 올라온
<laughs> 사실 저도 요즘에 또 이제 하는 업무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눈여겨보고 있는데 차동장치 관련해서 강조하는 내용이 되게 많더라고요, 유튜브 상에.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딱 말씀드리면 차동장치는 ATV에 필요 없다. 네, 저는 딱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또 반대로 그 고객님들께서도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왜 차동장치 없으면 다 죽는다 그러고 막 차 맨날 뒤집어지는 거 영상 나오던데 차동장치 만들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네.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우리 ATV 업계 종사자분들은 너무 잘 아실 거고, 뭐 기술적으로 이런 부분을 아시는 분들도 너무 잘 아실 건데, 일단은 이 사륜 오토바이 자체 내에 어느 브랜드든지 간에 차동 장치는 들어있어요.
어떠실까요? 예, 예. <laughs> 네네.
우리 앞쪽에 이제 디퍼라고 그러는데 앞쪽 부분에는 무조건 차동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어떤 차든지 간에.
네.
CFMOTO 첫 제품이 제가 말씀드린 9년 6월 달에 나왔는데 그 차 지금도 좀 굴러다니는 차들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실제로 보면 되게 투박하게 생겼고 되게 올드한데 거기에도 앞 디퍼에는 차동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거기.
사실 그 차동장치가 하는 역할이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역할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이걸 뭐 기술적인 논란부터 뭐 다른 데는 없는데 뭐 여기는 있고 이런저런 이야기가 분분할 것 같은데 이걸 좀 정리하는 의미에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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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사륜 오토바이의 이 탄생된 이유 자체가 도로가 아닌 데를 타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첫 번째가.
그렇죠.
예, 예, 험한 지역을.
미끄럽고 험한 지형. 예, 예, 예.
그럼 일단은 오프로드 길을 갈 때 이 뒤에도 차동 장치를 달아놓으면 일단 이 험로를 다닐 수가 없어요. 차가 뭐 언덕, 조그만 언덕도 올라갈 수가 없는 차동 장치가 있으면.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태생적으로 도로를 타는 게 아니고 산악지형을 다니는 차기 때문에 CFMOTO 제품들도 차동장치 달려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뭐 못 가요.
네.
앞으로 가지 못합니다. 차동장치가 활성화가 되면은.
사실 저도 이제 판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고객님들께 너무 다양한 이런 이제 기능들이 있는 제품들을 공급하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반대로 이걸 또 알고 쓰실까 이런 또 우려스러운 부분들도 사실 있었어요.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륜 오토바이는 제가 아까 대표님하고 말씀드렸듯이 그냥 단순해요. 그냥 튼튼하고 어디 산 잘 올라다니고 심플해야 되는데 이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면 그 기능을 어떤 위치에서는 그걸 켜고 어떨 땐 끄고 뭐 차동장치를 활성화하고 안 하고 이러다 보면 거기서 이제 고객님들도 오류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네.
이게 내가 차동장치를 켜놨는지 껐는지 이런 것도 모를 수도 있고.
네.
근데 그게 더 안전이랑 더 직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사용자가 접근을 하고 기계를 만지게 되면 오히려 더 위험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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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지금 유튜브 나오는 영상들이 되게 다 자극적인 영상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그 차동장치를 고객님한테 이해시켜 드린다고 이게 동그란 콘을 세워놓고 급격하게 회전을 한다든지,
그거 저도 봤어요. 막 이렇게 빙글빙글 막 돌더라고요.
아니면은 앞에 콘들을 하나씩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슬라롬이라 그러는데 전문 용어로 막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고객님들이 사용하는 환경은 그런 환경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네.
또 사륜 오토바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희도 나이가 이렇게 젊지는, 저희 40대인데 저희도 헷갈릴 때가 있는데 보통 저희 고객님들 이 나이대들을 보면 50대 이상이신 분들, 주로 60대, 50대, 60대, 뭐 많게는 뭐 70대 분 이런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는 건데, 이분들이 이거를 정확하게 다 그 도로 상황들을 인지하고 그걸 쓸 수 있나?
<laughs> 네. 그렇죠. 연배가 좀 계신 우리 아버님 세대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이런 생각들을 좀 해요. 그런 부분들은.
음.
그래서 주행을 좀 천천히 하시고 좀 이렇게 안전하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 제가 그래서 대표님하고 오기 전에 영상을 몇 개를 봤는데 <clears throat> 거기서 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무조건 차동장치는 무조건 필요하고 ATV에, 그리고 산에 올라갔을 때 그 상황 상황에 맞게 차동장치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러면서 쓰라는 거예요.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건데, 저 같으면은 불편해서 못 쓸 것 같아요.
네. 네네네.
<laughs> 솔직하게. 기능이 심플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사용하는 환경 따라서 계속 그 뭔가를 자꾸만 작동을 한다는 거는 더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 있고, 혹시라도 차동장치를 뒷부분 다 락을 잠가 놓으신 상태에서 아, 난 차동장치, 내 차는 차동장치가 달려 있어.
네. 음.
그래서 무리하게 회전하시다 보면 정말 뒤집어지고 전복될 수 있는 가능성도
위험할 수 있죠. 예예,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고장률은 어떨까요? 전기부속이잖아요. 내구성이 정말 기대만큼 나올까요? 괜찮을까요?
일단 차동장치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그냥 어느 브랜드든지 간에 비교를 해봤을 때 차동장치가 있는 부분이 저 뒤에 dipper라는 부분이거든요.
네. 디퍼런셜.
디퍼런셜 부분인데 무조건 고장률은 높습니다.
예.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왜냐하면 어떤 기계든지 간에 무슨 전기장치나 무슨 기계장치들이 더 추가가 된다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는 부분이 있어서 무조건 고장률은 훨씬 높습니다.
음. 네네네. 음. 그렇다면 또 적은 비용도 아닐 텐데 또 정비료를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또 지출을 하시게 되잖아요.
네네.
그렇다면은 처음에 또 이것저것 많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그 옵션으로 인해서 만족감을 크게 갖고 구매까지 가신 경우가 많을 텐데, 나중에는 약간 그런 걸로 인해서 좀 후회를 하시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네요.
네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어느 ATV 회사든지 간에 다 마찬가지인데 모든 제품들이 AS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증 기간이 있죠.
보증기간. 그때까지는 다 기계들이 그렇게 고장날 일들이 많이 없고 그런데 AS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그 부품들이 내구성이 좋은지 그 부품들이 잘 버텨주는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죠.
본질적인 이야기를 조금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이야기하잖아요.
네.
명품을 논할 때 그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들, 또 그 중에 또 CF모토가 있을 텐데 지금 전 세계 랭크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ATV 관련해서. 근데 차동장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광고 영상을 사실 근래 들어서 봤지, 글로벌 업체, 글로벌 브랜드 1위라고 하는 캐난, 폴라리스, CF 같은 경우에도 한 번도 저는 그런 내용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게 그래서 지금 제가 대표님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도 이런 부분인데, 지금 국내에서만 조금 그 차동장치에 대한 이슈들가 많이 있고, 그래서 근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번 요즘에는 뭐 유튜브만 봐도 외국 영상들 많이 나오니까요.
<laughs> 그쵸. 예.
차동장치에 대해 나오는 그런 영상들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어느 브랜드도 차동장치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글로벌 브랜드들 뭐 캔암이라든지 폴라리스, 뭐 야마, 뭐 저희도 마찬가지고 뭐 혼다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글로벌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본인들의 기술력에 대한 것들 얘기들을 다 해놔요.
그렇죠. 예, 예.
뭐 디자인에 대한 얘기, 뭐 아니면 엔진 뭐에 부품이 어떤 게 들어갔고, 뭐 내구성이 어떻게 좋고, 산악지형 돌파를 어떻게 하고, 뭐 짐을 몇 킬로를 싣고 막 이런 것들, ATV는 그런 게 중요하니까요.
네. 그렇죠. 견인력이라든가 등판 능력 이런 것들.
견인력이라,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자기네들 각 브랜드들만의 장점들을 다 얘기를 하거든요. 어느 브랜드든 간에. 차동기어 뭐 이게 특별한 기술이다, 아니면 이 기술 이거를 안 넣으면은 ATV가 뭐 성능이 안 좋다든지 그런 얘기를 하는 업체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업체도 차동기어에 대해서 이렇게 이슈가 된 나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또 반대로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이슈가 된 적이 없는 것을 반대되는 의견입니다만, 그렇게 이슈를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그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그 과정에 있어서는 그래도 그 마케팅 능력을 높이 평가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것들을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 CF 제품들도 지금 차동기어 달린 제품들이 있어요.
그쵸, 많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저희 제품에 대한 얘기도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뭐 다른 브랜드들이 뭐 이렇다 저렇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 정보를 좀 정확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좀 많이 좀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아니야, 나는 차동장치 있는 걸로 그래도 안전하게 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선택의 어떤 폭이 있나요? CF모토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신형 모델 나온 모델들 850, 1000cc, 그 다음에 그 UTV 모델들로 해갖고서는 뭐 유포스 600, 유포스 1000, U10 프로라 그러는데 신형 모델, 그 모델들 차동기어 달린 모델들이 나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아, 네.
차동기어 있는 모델, 차동기어가 없는 모델.
아, 선택이 가능하네요.
네네. 근데 물론 차동기어가 달려있는 모델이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비쌉니다.
얼마 정도 혹시 금액 차이가 날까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50만 원 정도 더 비싸게.
아, 50만 원.
예, 예, 예.
예.
저는 만약에 제 주력으로 말씀을 드리면 차동기어가 없는 모델들을 저는 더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정통 오프로드 그리고 가장 기본기가 좋은 베이직한, 제품에 대해서 권장을 고객님들에게 드리고 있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도로주행 할 수 있는 제품 나오면 무조건 구입할게요. 전화 주세요. 막 이러시는 분들도 아마 대표님도 많으실 거예요.
네, 저희도 많고 저희도 국토부에 민원도 넣어보고 해서 그거를 계속 요청을 나라에도 그 국토부에도 드렸었는데 이거 자체가 만들어진 태생이 도로가 아닌 데서 타기 위해 만든 거니까 이게 특화되게 만들어진 차가 아니에요.
네.
그런 차들이 아니고.
아, 그렇죠.
예.
네네네.
그러면 또 이 구조적인 것들을 또 바꿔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 법에서는 어쨌든 간에 이 번호판이 안 나오고요.
번호판. 예.
그래서 도로를 못 타게 돼 있고 도로를 만약에 타게 된다면 어쨌든 간에 불법입니다. 불법이라.
불법입니다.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고객님들한테 항상 정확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도로는 무조건 타실 수가 없다. 도로는 타시면 안 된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처럼 이제 판매를 하는 대리점 입장에서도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근데 되는 것, 그리고 안 되는 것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고객님들에게 안내해 드리는 것도 또 저희 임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 주시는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저기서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지금 인증을 받고 있는 브랜드도 있다고 하고, 그래서 앞으로 도로주행에 관련된 그런 길들이 열리는 건가?
네. 네.
이렇게 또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의견 갖고 계실까요?
제가 이제 ATV를 지금 저희가 국내에 들여와서 판매를 한 지 그래도 한 20년 정도 다 됐거든요.
와, 20년 되셨군요.
네, 20년 정도 됐는데 저희가 많이 시도를 했었어요. 많이 시도를 했고 여러 가지로 뭐 서류도 검토해보고 했었는데 현행 법상 아직까지는 이 인증이, 그러니까 이 산악용 바이크에 대한 그런 관련 법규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분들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이게 도로주행용이 나올 거에 대한 거는 아직 의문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아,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크게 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들은. 뭐 시도를 한다, 뭐 그런 얘기들은 들리는데 실질적으로 뭐가 결과물이 나온 거는 없어요, 아직까지는요.
네네. 그렇죠.
네.
이런저런, 예, 맞습니다. 이야기들은 사실 분분하지만 결정 난 것은 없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알고 있는 내용으로는 그 차동장치라는 것 자체는 도로 주행용 제품에 갖춰야 될 요소 중에 하나인 것 뿐이죠. 예, 그것으로 인해서 도로 주행이 성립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도로 주행용 모델이다. 그래서 차동장치가 있다. 혹시라도 이렇게 혼용하셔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표님 말씀 주신 내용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 대표님, 요즘에 여러 가지 제품군 중에 옵션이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많이 선보여졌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그 중에서 뭐 핸드폰으로 막 시동 거는 것도 있고, 뭐 내비게이션, 뭐 위치를 갖다 전복이 됐을 때 뭐 문자로도 알려준다고 하고 하는데, 알고 계시나요, 혹시?
네네. 네네. 그 기능이 뭐냐면 티박스라는 그 모듈이 하나 들어가면은, 예, 티박스라는 건데 그게 그 기능이 들어가면 그 대표님이 아까 얘기하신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티박스? 예. 네네네.
그래서 원래는 저희 CF모토에도 티박스 옵션이 있어요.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는데 그 티박스 보면은 아시겠지만 내비게이션 기능, 그 다음에 뭐 차 시동을 켜고 끄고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 건데, 그게 원래는 저희 CFMOTO 같은 경우는 지금 이륜 바이크, 두 발짜리 바이크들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아, 이륜 오토바이.
예, 거기에 되게 많이 접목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티박스에 그러니까 필요한 이유가. 왜냐면 그 이륜 바이크들은 이 도로를 타고 다니는 거니까 실질적인 자동차랑 똑같이 타고 다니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비게이션이 필요하고 내 위치가 어디 갔는지 얼만큼 어디를 다녔는지가 도로를 타니까 정확하게 이 위성에서 그 도로를 다 분석해 갖고 얘기를 해주니까 그 기능이 필요한 건데.
네. 아, 운행 환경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확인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네. 네, 저희 CFMOTO 얘기입니다. 저희 CFMOTO 같은 경우는.
음.
근데 ATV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첫 번째 전제 조건이 있었잖아요. 저희 나라에는 도로를 못 탄다.
그렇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는 도로를 주행할 수 없죠.
네, 도로를 못 타. 예, 예, 예. 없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내비게이션이 일단 첫 번째 필요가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도로 표시가 안 나오잖아요.
맞네.
막 산으로 이렇게 막 다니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 기능이 필요가 없어요. 굳이 비싼 돈을 들여서 티박스를 일단 그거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넣을 이유가 없고, 두 번째도 시동을 켜고 끄는 기능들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맞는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자동차 보면 그 시동 켜고 끄고 그러는 이유가 겨울엔 추우니까 히터 틀어놓고 여름에는 더우니까 에어컨 미리 틀어놓고 그래서 시동을 켜고 끄는 기능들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리모컨으로 열쇠를 열고 닫는 것도 차에 뭐 물건을 뭐 빼거나 이럴 때 잠겨 있을 때 뭐 지인이 가서 물건 꺼낸다든지 아니면 뭐 아이들이 먼저 가서 타 있는다든지 차에, 그래서 이제 원격으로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하는 건데, 굳이 그런 기능을 핸드폰으로 시동을 걸고 끄는 기능이 필요한가?
네. 아우, 맞아요. 음.
CFMOTO 본사랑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아, 지금 다른 업체들은 이런 것들을 넣어갖고 하는데 그럼 우리도 팁박스를 넣자.
네.
저희가 팁박스도 샘플도 받았고 인증도 받으려고도 하고 했었는데, 저희 모델 중에서 이제 신형 모델들 850, 뭐 1000 이런 모델들은 그 티박스를 다 장착을 할 수 있고, 그 안에 저희 거 제품 보면은 850 1000 같은 경우는 LCD 모니터로 돼 있거든요, 지금.
네, 네.
국내 최초로 해갖고서는 7인치, 8인치 뭐 이렇게 해서 거기에 지도 모양도 다 나오고 하는데, 굳이 ATV는 도로를 타는 게 아닌데 그런 기능이 필요한가?
굉장히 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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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저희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본사랑 상의를 하고 그런 기능을 늘 그 비용으로 오토바이 소비자 금액을 좀 낮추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쓰지 않는 기능이니까.
조금 더 합리적인 금액에 물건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예. 네네네네.
네.
근데 하나는 있어요. 그 다른 업체들 보니까 이렇게 뭐 전복이 됐을 때 SOS가 이렇게 그 뭐 지정된 분한테 날아가는 그 전화가 날아가는 부분이 있는데, 네네네네네.
네. 음. 아, 알림 문자라든가 뭐 전화도 걸어주고. 오.
근데 여기서도 또 오점이 있는 부분이 뭐냐면, 그게 핸드폰이 터지는 데서만 가능한 얘기예요.
아, 그러네. 음영 지역에서는 될 수가 없네요.
예, 예, 근데 ATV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저희도 산에서 뭐 레저 활동이나 이런 것도 해보고, 저는 오지 같은 데도 들어가 보면 핸드폰이 안 터지는 지역들도 되게 많아요.
음. 아, 있죠, 있죠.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도시에서는 당연히 차가 뒤집어지고 그러면 핸드폰 전파 잘 터지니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지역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어, 아, 그렇구나.
왜냐면 ATV 사용하는 지역들이. 예, 예, 그래서 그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정확하게 진짜 될까?
아, 실효성 여부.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그 기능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 기능에 대한 건. 저희는 CF모토에는 그 기능은 없어요. 그 기능은 없는데 좋긴 하지만 일단 전제 조건이 휴대폰이 이 안테나가 터지는 지역에서 되는 부분이니까.
음. 음. 네, 네, 네.
근데 또 요즘에 저희 뭐 다 있지만 뭐 애플워치나 스마트워치들 다 있는데, 얘도 이게 사람만 넘어져도 막 어디다가 뭐 알림 문자 보낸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laughs> 네, 네, 네. 예전에 그 뉴스에서도 한번 본 적 있어요.
예, 예.
예.
저 얼마 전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횡단보도 있는 데서 어떻게 하다가 넘어졌어요.
예. <laughs>
넘어지니까 애플워치에서 이거 사고 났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나 창피해 죽겠는데 <laughs> 빨리 일으켜가지고, 이게 약간 오작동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 이게 보니까.
아, 크게 넘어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창피해가지고 빨리 일으켜갖고 횡단보도에서 그래갖고 그런 경험도 있는데, 이게 그 기능 자체는 뭐 안전을 위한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오바스럽더라도 뭐 좋을 수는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어, 그러게요. 예.
예, 예, 예.
아, 애플워치 자체에도 저는 애플워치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런 기능이 있군요.
네, 그래서 저는 티박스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뭐 티박스가 그 뭐 그 특정 브랜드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저희도 팁 박스라고 부르고 그 부품이 있는데 국내에서는 저희는 아직까지는 도입을 하려고 생각은 하진 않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예, 예.
그렇군요.
네, 네.
조금 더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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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정말 혼란스러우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 각 브랜드는 다 모든 것이 우리가 좋다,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잘 선택을 하고 잘 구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표님한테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좋은 거는 매장을 방문하셔서, 왜냐면 인터넷으로만 보면은 바퀴가 4개 달려 있고 그 사진상에 보는 이 크기라든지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매장에 직접 방문하셔서 그 전문 대표님처럼 전문 그 상담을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게 좋은데, 여기서 제일 첫 번째 팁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one maker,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면은 각자 브랜드들은 자기 제품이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모든 브랜드는 그렇죠.
그래서 뭐 저도 만약에 저한테 어느 브랜드가 제일 좋아요 그러면 저도 당연히 CF모토께 제일 좋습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생각하는 고객님들이 정말 ATV를 잘 고르시는 팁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제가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취급하는 업체에 가서 잘 상담 받아 보시고 그렇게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저는 그런 비유를 합니다. 이 신발 한 켤레 구입 잘못하면 여러분들 경험 있으시죠? 물집 계속 잡히고 어떻게 해도 불편해서 결국은 모셔두다가 결국은 버리게 되는, 그런 것처럼 이 ATV, 사륜 오토바이도 결국은 맥락이 같습니다. 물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타고 다니는 거, 이 타고 다니는 것 자체가 만약에 이 제품이 굉장히 불편을 줘요. 그렇다면 결국 이 제품을 점점 운행하는, 그 횟수가 줄어들기 마련이에요. 그러다가 결국은 중고로 판매하게 됩니다. 정말 정 떨어진다라는 말을 그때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선택을 하실 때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또 한두 푼 하는 제품들이 아니잖아요. 막 몇백만 원에서 1,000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대표님, 말씀 주신 것처럼 잘 참고하셨다가 그렇게 구입하실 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CFMOTO 코리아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인사 한번 마무리로 부탁드릴게요.
저는 뭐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대표님하고 이 유튜브 상에 ATV에 대한 뭐 여러 정보들이 있는데 고객님들이 좀 정확한 정보를 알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대표님하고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네네. 그렇죠. 네.
앞으로도 저희는 그 항상 정확한 정보를 고객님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좀 카메라 울렁증이 <laughs> 있어가지고, 예, 카메라 울렁증도 있고 잘 이렇게 이런 걸 많이 안 해봐서 그러는데 좀 하다 보면 좀 또 좋아지겠죠.
<laughs> 아니에요. 너무, 예. 네. <laughs> 네. 너무 잘하셨어요.
예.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귀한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저희는 홍천 원모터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문의 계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십시오. 전화번호는 지금 자막으로 여기 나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민경훈과 함께하는 홍천 원모터스.